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랜스타입니다. 아, 오늘은 이걸 가져나왔는데요. 랜포트 락 장치입니다. 어, 뭐 색깔은 세 가지가 종류가 있어요. 어, 구성품으로는 열쇠와 플라스틱 여러 개가 들어있어요. 자, 이 제품 어디다 쓰는지 여러분 감이 오세요? 어, 이 제품 뭐 일상생활에서 사용한다기보다는 어, 뭐 그런 데 있죠. 뭐 기업의 전산실이나 뭐 국방부의 뭐 보안을 위해서 인터넷 접속을 차단해야 될 때 사용하는 제품이에요. 보통 여러분 랜선을 꽂을 때 이런 공유기에다가 꽂으시잖아요. 인터넷선을 이렇게 꽂고 인터넷을 사용하시죠. 그런데 이 제품은 어, 인터넷 선 커넥터랑 똑같이 생겼어요. 그래서 이렇게 꽂을 수가 있는데 한번 꽂아볼게요. 자, 이렇게 딸깍하고 들어가요. 들어갔는데 어, 어떻게 뺄 수가 없어요. 이거 어떻게 뺄 방법이 없어요. 눌러도 안 빠지고, 원래 옆 밑에 아시죠 여러분들? 밑에 뭐 올려가지고 빼는 거, 그 잠금장치가 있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잠금장치가 나와있지 않아요. 그냥 평평해요. 이렇게 평평해요. 그래서 뺄 수가 없어요. 뭐 여러분 그럴 때가 있을 거예요. 뭐 도서관이나 뭐 여러분들 뭐 기숙사, 자취방 그런 데서 여러분 인터넷을 해야 되는데, 물론 무선 인터넷도 해도 되겠지만 무선 인터넷 안 되거나 뭐 직접 연결을 해야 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미 꽉 차 있어. 더 이상 꽂을 자리가 없어요. 그럴 때 내 자리를 미리 마련해 놓는 거예요. 이거 하나로 미리 하나 꽂아놓으면 다른 사람이 이제 쓸 수가 없겠죠. 그럴 때 이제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아까 같이 들어있던 이 열쇠를 열면 돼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있죠? 그러면 이걸 이렇게 꽂아줘요. 열쇠 이렇게 꽂고 빼주시면 돼요. 그럼 빠졌어요. <laughs> 쉽죠? 열쇠 있으니까. 아까 안 빠졌던 이 커넥터가 이 열쇠를 빼는 거예요. 아래쪽으로 들어 올리면서 빼주는 거거든요. 자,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네트워크를 보완해야 된다, 그럴 때 이걸로 미리 막아두면 허가되지 않은 그런 접속을 차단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죠. 보안을 위해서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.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미리 여러분의 인터넷 선을 차지할 수가 있어요. 이게 나온 지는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이게 좀 가격이 비싸요. 그래서 일반적인 대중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관심 갖고 그런 제품이 아니, 아니었던 것 같아요. 특허제품이라서 좀 단가가 좀 비싸거든요. 어, 근데 이게 진짜로 안 빠져요. 이게 어떻게 뺄 방법이 없어요. 일반 이렇게 커넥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잠금장치가 있어가지고 눌러서 뺄 수가 있는데 이건 엄청 작아요. 이 잠금장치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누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한번 꽂으면 이 잠금장치로 빼야 되는데 안 빠져요. 이게 뺄 방법이 없어요. 못 써요. 그냥 잠겨 있으면. 그래서 여러분 항상 들고 다니다가, 그러니까 여러분 뭐 도서관 갈 때나 뭐 여러분 자주 가는 그런 카페 같은 데가 있다면 여러분들 이걸 미리 여러분 자리에다가 하나를 꽂아둡니다. 꽂아두고 다음날 여러분이 열쇠로 싹 열어가지고 여러분 사용하시면 돼요. 아, 제가 알려줬다고 말하지 마세요. 자, 언제나 뭐 그렇듯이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필요하다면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겠습니다. 두 분에게 나눠드릴게요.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. 여러분 댓글에다가 이벤트 참여, 이벤트 참여합니다, 뭐 그렇게만 써주시면 제가 두 분을 추첨해서 이 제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뽑히신 분들은 사용 후기도 좀 알려주세요. 궁금해요. 뭐 이게 뭐 국방부나 뭐 기업의 데이터 전산실 그런 데에 팔렸었는데 일반인들은 과연 어떻게 사용하는지 궁금하네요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